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영의 무책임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러나 영의 무책임은 때로 그리스도인이 고삐를 늦추고 영이 탈선하도록 내버려 두는데 그 원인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여기 참 좋은 표현을 해놨네요. 우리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바뀌어서 열심을 내서 기도하고 정말로 옛날 기성교인처럼 살면 그런 일을 하지 않아도 됐어요. 그렇게 무슨 하루에 5시간씩을 기도합니까? 그리고 저 회개도 한 번만 저 자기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면 그냥 회개하면 끝인 걸로 알지, 그걸 뭘 또 성령님으로부터 회개 내용을 다시 확인하고 분별받아서 또 회개하고 그 다음에 5시간씩 기도하고 그 다음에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들 모든 것 다 걷어내는 일에 어쨌든 최선을 다해야 되고, 이러는 삶을 살려면 훨씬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옛날 생활이 또 그립지요. 옛날엔 편했었는데. 근데 앞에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편안함이 그렇게 편안하며 살면서도 아무런 문제 없이 천국에 간다면, 하늘나라 간다면 그건 그렇게 당연히 살아야지요. 그러나 그것은 사단에 속한 삶이고 사단의 영역 안에서 사는 모양이고 사단의 삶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볼 거 없이 지옥 가는 삶인데 그 삶을 계속 하겠다고 하면 할 수는 없지만 그건 안 되잖아요. 조금 힘들고 어렵고 고난하고 고통하고 이렇게 할지라도 사단 마귀와의 전쟁에서 전쟁에 이기고 승리하면서 나아가면 또 우리 성령님께서 주시는 그 기적과 같은 일들도 체험하고 경험하면 그 맛도 또 그 기가 막힌 그 꿀맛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 성령님께서 그러면 아무것도 주시고 뭐 아무것도 도움도 없고 뭐 아무것도 유익함도 없으면서 그냥 이 성도들을 계속해서 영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하는 삶을 사는 사람들을 그냥 힘만 들게 하고 고난하고 고통만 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냐? 절대 안 그래요. 성령님도 가시면서 우리 약하고 넘어질 때쯤 되면 사탕도 주시고 하신다고요. 그리고 기적과 같은 일이 저쪽 그 옛날 기성교회로 살던 사람들은 기적과 같은 일이죠. 그러나 이쪽 영의 삶을 살면 그 기적과 같은 일들, 그 뭐 크지 않은 일, 뭐 크고 적고를 따질 수가 없지만 어쨌든 사람이 이루지 못할 수 있는 일들이 늘상 그냥 하루에 한두 번씩 뭐 몇 번씩 일어나는 일이 있다니까요. 그런 일들을 계속해서 경험하고 체험하게 하신다고. 왜 그러냐?
그런 경험, 즉 그런 사탕을 자꾸 줘야 우리 영이 어린 우리 애기 같은 우리들은 그 사탕 먹는 맛으로라도 고난 고통을 이기고 앞으로 자꾸 한 발 한 발 나가거든요. 그래야지 영성이 훈련이 이게 유지가 되지. 그렇지 않고 계속해서 고난 고통만 막 한 번 산 넘어가면 또 산 나오고 또 산 넘어가면 또 더 큰 산 나오고 더 큰 산 넘어가면 또 더 큰 산 나오고 이런다면 어떤 사람이 계속 영성훈련을 즐겨 하겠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조그만 산 넘어가면 그에 따른 또 상급도 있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사탕도 주시기도 한다고요. 우리가 정말로 넘어져서 못 일어날 만큼 힘들면 성령님께서 일으켜 주세요. 나의 등 뒤에서 도우시는 하나님이잖아요. 노래도 있잖아요. 그 노래가 얼마나 기가 막힌데요. 응? 때때로 뒤돌아보시며, 응? 오라고 손짓도 하시고 그 다음에 못 일어나서 넘어지면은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정말로 그 찬양에 이 성령님이 하시는 그 일들을 너무너무 멋지게 표현이 되어 있다고. 사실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조그만 고난 고통이 있다고 그래서 그 길로 안 간다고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 길로 가야 천국을 가는 일인데 천국 가기가 그렇게 쉬운가요? 겨우 그 정도도 안 하고 천국 가려고 한다면 말이 안 되지요. 여러분들은 받아 동의 못할지 몰라도 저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것도 안 하고 어떻게 천국 가요? 왜냐? 우리가 그동안 수십 년 동안 허비하고 사탄과 마귀와 친구하고 벗하면서 죄된 생활, 죄의 생활을 수십 년을 했는데 그것도 안 하고 어떻게 그걸 해소할 수 있겠어요? 그 어마어마하고 많은 죄를 지은 존재인 우리가. 그건 당연히 그 정도는 감사합니다 하고 아멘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여러분들이나 전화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드네. 어째 이렇게 영의 삶이 이렇게 힘들대요. 성령님과 교통 교제가 되는데 왜 이렇게 불편하고 힘든 게 생겨난대요? 성령님과 교통 교제하니까 불편하고 힘든 일이 생겨나는 거예요. 성령님과 교통 교제 안 할 때는 그런 것도 없었어요. 그 대신 그런 거 있잖아요. 이게 내가 지금 살아가는 거지. 이게 맞긴 맞는 거야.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계속 들잖아요. 그냥 허전한 생각. 뭔지 모르지만 뭔가 부족한 것들. 그게 결국은 우리는 영의 동물인데 우리의 사람만 흙으로 만들어서 생명을 불어넣어서 만들었잖아요. 사람만 영이 들어가 있다고요. 다른 동물은 다 그냥 말씀으로 만들고 다 하셨단 말이에요. 사람만 만드는 재료가 다르다고요. 그리고 당연히 영이 없으니까 허하지요.
그러니까 그 없어진 영을 채워 넣으려면 그거 하나 채우면 하나 뭔가를 내놔야지. 뭔가 즉 고난하고 고통하는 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고난하고 고통을 그걸 즐거이 받아야 나한테 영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이게 제가 성령님한테 물어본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조금 경험해본 경험에 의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뭔가 하나 심어야 거두는 거 있지. 하나도 안 심고 거두려고 하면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의 큰 원칙에 심고 거두는 원칙에 위배되기 때문에 그건 안 되는 일일 겁니다. 심지 않으면 거두는 것도 없어야 맞다고 봐요, 저는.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조그만 고난 고통은 우리가 감당할 만한 시험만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이미 성경에서 약속하셨잖아요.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셨겠지. 아이고, 이렇게 크고 내가 어떻게 감당해 하지 마시고 할 수 있으니까 주셨겠지. 하나님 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자꾸 성령님한테 그럴 때마다 도움을 청해서 요청을 하세요. 그러면 성령님의 도우시고 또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열어주시는 방법대로 해서 가다 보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걸 이끌어 주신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음과 같은 말씀에 주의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2절 말씀, 예언하는 자들의 영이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에스겔서 13장 3절 말씀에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우매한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자기 영이 극단으로 흐르지 않고 하나님과 협조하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자신의 의지를 발휘하여 영을 제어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대단히 중요한 일이죠. 사람의 영은 언제나 거칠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에는 거만한 영, 잠언 16장 18절, 개역성경에서는 거만한 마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만한 영에 관한 언급이 있습니다. 만일 성도가 영을 지배하지 않고 영을 성령께 복종시키지 않는다면 사람의 영은 하나님의 영과 별도로 행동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별도로 행동을 취할 수 있다고 표현을 했지만 성령님, 우리 영은 성령님의 영의 지배를 절대적으로 받기 때문에 그렇게 마음대로 안 돼. 육신과 혼은 어떻게 사단과 언제든지 협조해서 사단적인 삶을, 사단적인 행동들을 할 수 있지만 영은 쉽지 않은지, 그건 쉽지는 않지만 가능성은 있다는 이런 소리겠지요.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영이 하나님의 궤도를 벗어나거나 하나님과 평온한 연결을 갖지 못하게 되거나 하나님과 함께 일할 수 없게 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요. 이게 영에 있는 자리에 있어야지 자꾸 다른 쪽으로 벗어나기 시작하면 큰일 난다. 이런 소리입니다. 주의해야 된다 정도가 아니라 이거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모든 일에 대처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항상 늘 말씀드린 대로 12제자가 뽑혔을 때는 얼마나 좋았겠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제자가 됐으니. 근데 그분들이 사는 실제 삶을 살아들인 걸 돌이켜서 여러분들이 한번 돌이키시면 과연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지금 다시 오셔서 12제자로 해서 여러분들을 선택하고 뽑았다고 하면 여러분들 만약에 그런 삶을 살 것이라고 앞으로 사는 삶이 그렇게 살 것이라고 다 목 잘려 죽고 톱에 잘려 죽고 막 이렇게 다 순교했는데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면서 12제자에 선택됐을 때 여러분들 아멘 하겠어요? 저는 죄송한데 저쪽 그 기성교인들 육신에 속해서 사단과 지금 사단의 영역에서 사는 사람들 같으면 노할 거예요. 근데 영적으로 영의 사람, 성령님의 지도인도 받는 사람, 받고 사는 사람, 즉 거듭난 사람이지요. 거듭난 사람들은 생각을 많이 해서 아멘 할 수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왜냐? 뭐라고 그럴까? 고난 고통을 크게 작게 각자에 따라서 알맞은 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거 훈련 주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험을 많이 한 사람들일수록 그거 내가 하나님 순교 못할까? 내가 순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혹시 있을 수 있어요. 많지는 않을 것 같으네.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순교 쉽지 않은 겁니다. 그거. 순교, 그거 순교자들 그거 주기철 목사님 그 책 같은 거 보십시오. 엄청난 겁니다, 그거. 근데 사실은 여기서 성령님과 교통하고 이거 영의 사람으로 이게 훈련받는 그 고난 고통이 그렇게 크냐? 그렇지 않아요. 사실은 성령님께서 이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냥 빙긋이 웃을 정도도 아닌데 안 되는 정도의 고난 고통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는 고난을 받으셨는데 우리 그런 고난 고통 성령님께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요청하시겠어요? 요구 그거 허락하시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정도만 주고 이끌고 가시는 것이지 그렇게 막 정말 엄청나게 어려운 고난 고통을 요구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 방송을 보시는 각인들에게 그 계획하신 일은 저는 몰라요. 저는 알 수 없지만 제가 경험해보면 그때 당시는 정말로 죽을 것 같이 힘들어요. 정말로. 세상에 이보다 더 큰 고난 고통이 없을 것 같은 만큼 고난이 큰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다 지나가고 보면 비긋이 웃으면서 야, 그때 그렇게까지 그런 생각까지는 할 필요 없었겠다. 죽을 것 같다고 막 나 차라리 죽여주세요 막 하는 기도하고 이런 기도는 차라리 안 했으면 좋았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한다고요. 지나놓고 보면 지나갈 때는 힘들어서 죽겠으니까 막 차라리 뭐 날 데려가 주세요 막 이런 소리도 하고 성령님 속삭이는 소리 많이 하지요. 힘들다고 나 죽겠다고. 근데 사실은 지나놓고 보면 별거 아니더란 말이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지나지 않은 분들이라면 혹시 또 지나고 있는 분이라면 아, 지나고 나면 저런 느낌이 드는가 보구나 이렇게 해서 좋은 방향으로 적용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 고통이 있다면 승리, 훨씬 더 여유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이고, 또 당하지 않은 분들은 이제 앞으로 고난 고통이 이제 내 앞에 나타나면 아, 그렇다니까 뭐 그거 한번 가보자. 내가 힘내서 성령님한테 도움 받아가면서 승리하고 나가자. 이렇게 하는데 여러분들이 써먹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 예를 들어서 제일 극단으로 잘못 써먹는 분이 있다면 어떤 생각이냐. 아이고, 그렇게 큰 고난 고통이 있다면 나는 그거 차라리 못해. 난 그럼 차라리 그냥 저쪽에서 살다가 남들 사는 대로 그대로 살다가 그냥 지옥 가다 할 수 없지 뭐. 그러고 그리 갈 수도 있는 사람도 얼마든지 있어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의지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주신 자유의지를 어쨌든 각자가 알아서 방향을 택하는 거니까 그거는 할 수 없는데, 정말로 정말로 진심으로 권해드리고 싶은 건 그렇게 택하지, 그 길로 가지 마셨으면 좋겠다는 소리입니다. 영의 사람, 예? 성령님과 교통하는 삶을 살아드려야 됩니다. 감당하실 수 있을 만큼 주시는 거니까 그거 하실 수 있으니까 꼭 그거 무서워서 못한다 소리 하지 마시고 꼭 여러분들도 같이 성령님과 교통하게 하고 그 다음에 영성훈련 성령님으로도 직접 주시는 훈련 받는 영성훈련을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같이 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자고 이 방송을 여러분과 같이 서로 교통교제해가면서 나가자, 이런 뜻에서 이 방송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꼭 승리하고 이기시는 삶을 살으시기를 권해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